자, 저번에 어, 십사 일차에서 끝나셨었죠? 어, 이게 저장이 안 돼서 제가 처음부터 다시 했어요. 그래서 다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자, 레보스카. 오스카. 들어와. 어, 저리가. 어, 들어와. 제가 이건 다 알아가지고. 자, 신장, 신장, 네오코스모스의 다연이었군. 알레미야. 자, 오늘은 치킨각이다. 자, 산티에보 루프톱엔에서 어, 뭔가 하시면서 비행기가 이쪽으로. 여기 갑자기 렉이 하더라고. 자, 드신 음식 먹었냐고요? 한 끼도 못 먹었다 임마. 얘는 자꾸 뭔데 공복이야? 자, 찐 옥수수. 자, 이렇게 그 그걸 사게 되면 그, 그 뭐라 해야 되냐. 저희가 자, 드디어 신에게 선택받아 존재가 된 거야. 자, 십육. 자, 자, 사진이 뭔가 약간 조작된 것 같네. 로스 네오네스 식사셨고, 이렇게 없고, 베로니아 당신의 구원 있기를. 자, 구원 있다고 그, 그떤 소리 하면 아웃입니다. 자, 목이 마르네요. 목 좀 주. 바이크를 타고 신나게 달렸다 이게. 자, 저거 뭐야, 도널드 왜? 최대가 이십육 명. 저번 삼십 명이었는데. 음, 뭐 어쨌든. 자, 감사, 특별 감사. 어, 실패 시 영 점 오 초의 시간이 감소한다. 음, 실패하면 안 되겠네. 자, 레보스카 벤포르드 산티에고 아르헨티나 출신. 아, 어디 찾아왔고 식사셨고.
그, 자, 통과. 질문을 더 이상 길게 하면 안 좋기 때문에 어, 질문을 최대한 짧게 한번 볼게요. 자, 벤포로드. 이제 질문이 길면 길수록 안 좋아요. 자, 얘한테는 좀 할게요. 찐옥수수. 이게 많은 유튜버 분들이 질문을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일은 어, 방송을 재개하고 또 유튜브를 또 할 계획입니다. 안 그래도 저번에 음악봇이라는 스트리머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았거든요. 어허, 그래서 어, 그분께서 사과도 하시고 그래서 기분이 안 좋지만 제가 참기로 했습니다. 자, 왜냐, 어머니께서 부탁을 하셨기 때문에 참아야지 뭐. 또 음악봇 이렇게, 또 이렇게 하겠죠? 왜 나 언급하세요? 내가 네 언급하든 말든 상관하지 마. 박제 안 시킬 테니까 사과할 생각이나 해. 레보스카 안 돼. 자, 몇 명이야? 자, 이십팔 명 곧 있으면 최대. 군인들은, 군인들도 감염된 거 아니야? 자, 삼십일 명. 자, 최대가 삼십일 명이고, 자, 명성이 칠십. 자, 제 성급한 사람들? 이 이십오 일차에 검도 그 영상 이 탄 올릴 거고, 어, 자, 홀딱 젖었어요. 안 돼요. 홀딱 젖... 어떤 분 유튜버분 또 그 백 일차 갔더라. 생존자가 미쳤습니다. 생존자가 그분이 한 육십, 아니 육십 명이 아니라 천 명 정도 될 거예요. 생존자가 무려. 자, 또 몇 명이 될지 모르겠네. 오늘 내로 갔으면 좋겠네. 오늘.
내가 지금 빨리 끌어올릴 거거든, 지금. 지금 이제 내가 지금 최대한 실수를 안 하려고 있어. 지금. 자, 더 이상 긴 질문은 말고 가겠습니다. 어, 방금 실수할 뻔했지? 근데 명성이, 명성도 미쳤어요. 명성은 그 나랑 비슷했을 거야. 자, 칠십 개. 자, 감자. 자, 뭔가 심했어요. 자, 지금 내가 속도를 내서 지금 빨리 해야지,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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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레보스카야. 지금, 지금 살았어. 초반에 이게 많은 분들, 많은 유튜버 분들도 실수를 하긴 해요. 자, 삼십 명. 최대가 몇 명일까요? 삼십육 명일까요? 통과. 아, 이거 뭐야? 아까랑 똑같잖아. 생존자 목표율이 어허, 똑같더라. 자, 자, 아벤톤 출신 산티보. 이러면 산티보. 아, 이게 큰일 났네. 시간이 안 보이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시간이 안 보이면 큰일 나요. 그래서 시간이 보여야 되는데 이게 지금 시간이 안 보이면 골치가 아파져. 자, 산티보 안 돼요. 산티보. 산티보 출신들 왜 이렇게 와. 자, 페로리아. 산티보 출신들이 오면 안 돼. 자, 산타마리아. 산타마리아는 와도 돼. 왜냐면 내가 산타마리아에 감염이 된지 안 됐는지 모르겠어. 자, 아벤톤. 어허, 뭔가 심했음이라도. 오스카 드신 음식 아무것도 못 먹었어. 자, 사셨던 곳이 배고프지 않으세요? 어, 여기까지 어떻게 혹시 보트를 타고 강을 따라왔습니다.
자, 삼 탄까지 올리도록 하죠. 속도 내서. 자, 생존자 수가 이제 조금 있으면 사백 명 정도 될 것 같네요. 저번에 삼십 차 풀버전으로 올리다가 영상이 거의 안 올라와가지고 이제 이십 차에, 이십 차에 딱 한번 편집하고 그 영상 저장해서 올라갈 거예요. 네, 그 저장하는 시간이 길지 짧을진 저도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어, 빠르면 어, 네, 풀 버전으로 올릴 거고. 잠시만. 통과. 약간 도널드가 약간 있어요. 제발. 한 십구 일차에 검사할까? 백일 차. 자, 십구 일차 거. 통과. 십구 일 감사합니다. 자, 베로니아. 그래서 따라 실마스. 오늘 치킨 각이다. 자, 아벤톤. 자, 음. 자, 위장 언어장애. 아, 리프토벤 B. 자, 상종 백신을 한 명 주사했나? 그래서 그, 자, 그래도 신문 완전히 보지, 보지 않으셨나? 예. 자, 베로니아. 진짜 사건이었을 거야.
진짜로 내가 유타키 있을 때 바로 통과. 통과. 자, 너 말해봐. 뭐야? 공복이야? 아하. 삼백구십 명이었지. 자, 야, 옵저버. 저리 가시고, 어, 이제 유튜브 십팔 회차, 아니, 십구 회차 찾기에 올라갈 것 같네요. 아, 그냥, 아니야, 잠시만. 자, 산타마리아. 산타마리아. 오, 실수. 자, 누군가 힘세다 안 돼. 신, 당신과 함께하기. 자, 자, 아니, 유타키 했을 때 바로 그냥 돌려. 바로 그냥 통과시켜버리고. 찐, 찐옥수수 안 돼. 어느새 생존자는 사백 명을 향해서 가고 있고, 치킨 각이다. 자, 뉴스 네오네스. 질문하면은 시간이 그냥 빨리 가버려요. 그래서 유튜버분들께는 어, 질문은 자제해 주실 것을 부탁드려요. 이게 그 뭐냐 뭐냐 뭐야 되냐. 자, 네오코스모스에 관심 있는 거냐? 자, 베로니아 사셨던 곳. 찐 옥수수를 먹었죠. 안 돼요. 옥수수 먹으면 안 돼요. 감염자입니다. 옥수수는 감염자예요. 백신 있어도 또 예방하지 못하는 그런 감염자입니다. 어, 자, 뭘 먹었냐고요? 음, 일, 베로니아 드신 음식 유타키 어디 있어요? 베로니아. 근데 시간이 없어요. 자, 엘라면 통과. 시간이 부족. 할머니 들어오세요. 할머니들 내가 특별히 허락해줄게. 자, 어디서 뱀프로드 마라톤 선수인데 감염됐나 보네. 어, 오스카에서 활동이요. 신문 그리고 어, 어, 얘는 감염이 안 됐어. 어, 오스카 아, 뭐 또 뭐 먹었어요? 나 코스모스 다 안 올리고 잘 따야 돼.
자, 이십 차의 생존자가 어, 역대급입니다. 일단 이 탄 올리도록 할게요. 빠, 이 탄 올리고 그 다음 시간 되면 어, 또 편집하도록 합시다.